이십 일 오전 기흥역사. 정찬민 시장과 지역 국회의원, 시의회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용인경전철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 기념식이 있었습니다. 이날 경전철 첫 운행과 함께 시행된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제는 경전철 운영 활성화를 위해 용인시가 지난 일 년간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얻은 결실이기에 참석자들 모두 벅찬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 역사적인 날입니다. 통합 환승 할인제 시행 첫날입니다.
환승 할인 적용 대상은 용인 경전철과 수도권 전철, 그리고 서울 경기 광역버스로 경전철은 이날부터 일반 기본 요금이 오십 원 인하됐고 여기에 수도권 대중교통으로 환승을 할 때는 십 킬로미터마다 거리에 따른 초과 요금만 더 내게 됩니다. 또 어린이는 오십 퍼센트, 청소년은 이십 퍼센트 할인 요금이 적용되고 만 육십오 세 이상 경로자와 장애인, 국가유공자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용인시는 용인경전철을 성남 여주 간 복선전철과 연결, 전대 에버랜드역에서 광주까지 이어지는 복선전철을 건설하기 위해 국토교통부에 건의하고 사업추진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